안녕하세요. 미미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해가 들락날락합니다. 어제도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었어요. 그 땅 위에 흙이 적셔질 정도로 비가 온 것 같습니다. 계속 연달아서 이 비닐 가림이 찾아가 있는데요. 바람이 좀 강하게 불어요. 그런데도 여기 하우스 안에는 비닐이 그대로 찾아가 있어서 그냥 비는 안 맞히고 이렇게 아이들 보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지금 여기 화면에 미니 고사홍이란 아이와 돌기 고사홍이란 아이인데요. 다른 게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는데 요 돌기가 있고 없고 차이인데요. 또 약간의 뭐 연식이 네, 얼마나 오래 묵었냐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돌기가 네, 요렇게 두 개가 더 나오기도 하고 좀 나오려고도 하는데, 야, 요 아이는 상당히 통통합니다. 그렇게 물도 막 강하게 많이 챙겨주고 이러지는 않았는데 얼굴 샤워 정도로만 네, 물을 줬어요. 인위적으로 물을 물조리개로 별로 주진 않았는데 요 아이가 제법 많이 통통하면서 굉장히 예뻐지는 것 같아요. 와, 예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아트델리는 색감이 요게 핫핑크 색감이 나와요. 예전에 그 레온나이트를 키웠었는데 그 아이가 정말 색감이 예쁘게 들어갈 때는 약간 핫핑크 라인을 그려줄 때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요 아이는 밝은색 그 핑크색이 핫핑크 색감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어머, 색감이 너무 예쁘다. 네, 근데 요 아이가 약간 도톰해지면서 다져지고 하면 그 색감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인위적인 그 색감 내기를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근데 요렇게 아트델리라는 아이가 핫핑크 색감이 아주 예쁘고요. 그리고 더스티 로즈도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요 아이가 약간 다져지는 그런 느낌이 나오죠. 이제 햇빛을 계속 보여주다 보면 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요 아이가 2,000원 포트인가 3,000원 포트인가 그랬는데 더스티 로즈를 처음 키워봤는데요. 요 아이도 네, 조금 고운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미니마 금은 분갈이를 못 해주고 그냥 풀분에 그대로 있는데요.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손톱이 더 빨개지면서 그 공기 중에 습도인지 아니면 뭐 들치는 비를 조금 맞았던지 얼굴이 이렇게 커졌어요. <laughs> 내일 라방에서 또 아주 예쁜 화분 하나 구매해 와서 얼른 네, 분갈이를 해주고 싶습니다. 요 아이랑 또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 저기 홍페페. 네, 홍페페 아이 분갈이를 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 네, 보시면 홍매화가 이쪽에 굉장히 얼굴을 초록초록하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요 아이 생각보다 네, 성장 속도가 빠르죠. 잎장 커팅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너무 허전해서 좀 보기가 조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네, 그 물을 자주 줬습니다. 그랬더니 색감이 다 빠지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색감이 있습니다. 아유, 그리고 연봉이요. 요 아이도 같이 물을 계속 제가 챙겨주다 보니까 작년 겨울에 여름부터 시작해서 너무 얼굴을 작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네, 물을 자주 관수를 해줬더니 이제 얼굴이 조금 커져서 그래도 예전에 그 약간 보기 싫은 모습보다는 좀 풍성합니다. 다육이는 네, 뭐니 뭐니 해도 화분과 밸런스가 잘 맞아야 그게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요. 화분은 크고 그, 네, 다육이 얼굴이 작으면은 좀 볼품이 없어요. 뭐 저기 네, 박하장도 그렇게 해서 저렇게 손잡이 화분, 오돌이 손잡이 화분에다 옮겨 놓고 나니까 네, 봐지는 게 훨씬 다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많이 줘가지고 자주자주 네, 이렇게 키우니까 색감도 살짝이 핫핑크 색감이죠. 요게 약간 서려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며칠 전부터. 근데 네, 요즘 날씨가 또 이렇게 바람이 불면서 추워지니까 요 아이들 색감이 도로 훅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연봉도 제가 자주 안 봤는데 그냥 앞쪽에 이렇게 놔두다 보니까 엄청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도로시란 아이인데요. 요거 프릴이에요. 색감 예쁘게 올라왔죠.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약간 깨순이 되어 있는 입장이지만 그래도 예쁘네요. 여기는 이제 네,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제가 이쪽으로 아, 저기 네, 로우랑 집시는 이틀 연속 지금 빗물을 맞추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쪼글쪼글한 게 굉장히 오래 가네요. 이쪽으로 네, 앉아 볼게요. 여기가 아, 큐빅 네, 프로스트 금 철화입니다. 네, 요거는 약간 금기보다 쌩얼이 좀 많기도 한데요. 그래도 네, 쌩얼하고 같이 있는 게 좋아요. 옥상에는 너무 금기가 많은 아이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 요 아이가 물 샤워 해주고 공기 중에 습도가 이틀 동안 계속 있다 보니까요. 굉장히 통통해졌어요. 요 아이도 상당히 예쁘죠. 네, 큐빅 프로스트 금 철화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하네요. 여기 있는 아이들 시치쿠시 얼굴을 각몸이 되었다라는 건 빼고요. 정말 건강하고 예뻐지고 얼굴도 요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라는 아이입니다. 엄청 많이 키웠죠. 이렇게 옆에서 보면 요 메달들이 쑥쑥 네, 치고 올라옵니다. 이쁘다.
그리고 네, 여기는 휴밀리스. 요 아이가 휴밀리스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다져질 때는 보면 굉장히 그 크림색으로 예쁘게 다져지는데요. 지금 얼굴을 엄청 풍성하게 키워가지고 네, 화분에 이제 거의 꽉 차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네, 놓칠 수 없는 기쁨이에요. 네, 보고 있으니까 어머 드디어 이제 회복을 거진 다 했구나. 물론 색감은 빠졌지만 그래도 얼굴은 풍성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네, 페리도트도 약간 널널해지는 것 같은데 요 아이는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실물보다 화면이 <laughs> 정말 안 받아요. 아니 어쩜 요럴까요? 제가 수형을 너무 못 잡았나? 아유 진짜 답답하네요. 그죠? 보고 있으면 행복해집니다. 이게 지금 빨간 네, 손톱 보이시나요? 네, 살짝이 살짝이 요 빨간 손톱이 찍혀 있는데 자, 요거 화면에는 그닥 예쁘게 안 보이네요. 저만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으로 넘어오면요. 요 아이가 네, 제스타 철화인데요. 색감이 조금씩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를 저쪽으로 올릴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러우 그 백금 있는 쪽에 원래 러우가 있었던 자리인데 요거를 좀 예쁜 색감을 보려고 하면은 저쪽으로 옮겨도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요 아이는 뿌리가 또 있는 아이니까 관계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요. 이거를 좀 예쁜 색감을 보려고 네, 자리 옮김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 놓으면 훨씬 지금보다 색감이 빨리 물이 들 거예요. 햇빛과 함께 밤낮의 일교차로 예쁜 색감을 좀 봐야겠습니다. 제스타 철화가 작년 여름부터 예쁜 색감을 못 봤어요. 가을에도 못 봤어요. 이 아이가 성장시키느라고. 그래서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요 화분이 묵직하니까 바람에도 그렇게 많이 네, 영향을 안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요 다른 아이를 또 네, 배치를 하면 되는데요. 요 아이가 골드 로즈라는 아이예요. 골드 로즈. 제가 잎사귀를 다 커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다 잘라 놓고 나니까 조금은 후회를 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요 아이 데리고 올 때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였는데 제가 마구 뭐 사정없이 싹둑싹둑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그러고 나니까 멀리서 볼 때는 네, 요게 동글동글한 얼굴로 남아 보여서 예쁘기는 예쁜데요. 요 몸값도 굉장히 착해요. 착한데 제가 앞전에 라방에서 구매를 해놓고 안 데리고 왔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 아이를 마저 다 데리고 왔는데요. 어제 커팅을 해주고 나서 아, 살짝 너무 많이 잘랐나 그러고 네, 요 화분에 심어줬어요. 이제 에오니엄 속 심을 만한 화분이 이제 <laughs> 없습니다. 거진 다 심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기존에 있던 요 화분에 심으니까 네, 요 화분이랑 딱인 거예요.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가 제가 왜 구매를 했냐면 골드 로즈라는 아이인데 몸값도 착할 뿐더러 요 아이가 그 다져졌을 때 거의 색감을 내는데 완전히 연탄 색감이었어요. 골드 로즈가. 그러면서 살짝의 생장점 부분에는 약간 그 아이보리나 갈색 톤의 미미한 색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 골드 로즈를 또 까만색 아이들이 또 옥상에서 잘 버팁니다. 요런 아이들은. 할로윈도 사실은 잘 견뎠어요. 저희 집 그 옥상에서 그 무더운 여름에도. 요번 여름에는 제가 조금 관리를 못해서 네, 좀 보내기도 했는데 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얼굴도 상당히 네, 할로윈 그 생얼하고도 많이 닮았는데 할로윈은 그 와인빛감 있죠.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물론 검은색으로 네, 물이 들어갈 때도 살짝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아이도 네, 꽃같이 예뻐지잖아요. 할로윈 네, 생얼도. 근데 요 아이도 약간 그 까만 연탄 색감이 놀놀한 색감과 함께 너무 절묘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또 요 아이를 착할 때 얼렁얼렁 데리고 왔습니다. 요럴 때 구매를 해놓으면 좋죠. 절반 가격으로 판매를 할 때. 네, 요 아이가 골드 로즈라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심어줬고, 또 하나의 네, 리치라는 아이는 제가 이게 뿌리 없는 아이예요, 사실. 뿌리 없는 아이고 큰 긴 잎장은 네, 별로 없다 보니까 뭐 많이 커팅을 안 했는데 요 아이는 어제 저녁에 데리고 와서 심어주면서 밤 아침에 제가 네, 일찍 올라와서 비가 오는 바람에 다시 한번 아침에 올라왔는데 와, 그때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색감이 변화가 너무너무 빨라요. 근데 제가 왜 요 아이를 데리고 왔냐면 요 아이가 얼굴이 금기가 굉장히 많아요. 요 금기가 하나, 둘, 셋, 뽀샤시한. 물론 뭐 옥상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다 이렇게 예쁜 얼굴들을 많이 네, 가지고 있죠. 골드로즈도 그렇고 다른 아이들도 자, 예쁜 얼굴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금기가 많은 아이는 사실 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또 이게 얼굴 보니까 니카금철화처럼 뭐 보기에는 여리여리하게 보이죠. 이런 뽀샤시한 색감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생각보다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리치라는 아이를 품었는데 이게 몸값이 조금 그할 때는 못 품었어요. 근데 가격을 절반 가격 정도 가까이 또는 더 할인을 해서 판매를 했기 때문에 기회는 요때다 하고 제가 얼른 구매를 했습니다. 네, 구매를 하고 나서 생각보다 요 아이는 네, 기뻤어요. 색감 변화가 빠르고 그리고 또 뿌리가 없는 아이가 이 정도인데 뿌리가 네, 나오고 하면은 자기 본래 얼굴로 돌아가면은 얼마나 네, 예쁠까 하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지금도 이게 얼굴은 다 만들어졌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와, 정말 꽃같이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감이 요 아이 처음 데리고 올 때 이런 색감이 안 나왔었어요. 하룻밤 사이에 밤과 낮의 일교차가 생기니까 요렇게 뿌리도 없는 아이가 예뻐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잘 데리고 왔구나. 뭐 어찌 되었든 간에 몇 개월의 행복이라도 행복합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요렇게 몇 개월의 행복이든 아니면 몇 년이 가면 더 좋죠. 바라는 마음은 그렇는데 그래도 요렇게 금기인 아이를 한 번씩 품어봐도 행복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리치라는 아이, 이름에 걸맞게 몸값도 좀 거하고 얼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쪽에 핑크쉘을 요쪽으로 올렸고요. 조금 색감을 예쁜 색감을 못 본 것 같아요. 요 두 번째 라인에 놔두니까. 그리고 호리즌도 저 위쪽으로 올렸어요. 얼굴을 큼닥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쪽으로 올려서 좀 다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간 아이들이 저 제스타 철화하고 그죠? 여기 호리즌하고 올라갔는데 제일 위쪽 라인에 햇빛이 또 오후에는 직광이잖아요. 이 아이들이 제법 많이 예뻐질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보고 있는데 또 예뻐지지 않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laughs> 예뻐지지 않은 아이들도 있고 예쁜 아이들도 있고. 와, 이거는 진짜 제가 호리즌을 보다 보니까 이 프리티가 얼마나 예뻤는지 작년 여름에 노숙을 시켰어요. 노숙. 근데 정말 예뻤는데 요 아이는 다시 노숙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를 노숙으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 노숙을 시키면요, 옥상에서 요런 예전에 옛날 다육이들은 한번 화상을 다 입어요. 화상을 다 입어서 그거를 다 벗겨내고 나면은 다시 자기 그 적응된 햇살의 직광이죠. 적응되면 또 빨간 색감을 내는데 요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주면서 영양도 넣은 데다가 얼굴도 또 작년 여름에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이 생채기도 있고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다시 노숙을 깡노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안 예뻐서 그렇게 해야 될까 봐요. 그리고 흑금강철화, <laughs> 흑금강철화. 아, 여기 새로운 잎장이 정말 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빗방울 소리가 또 나네요. 비가 또 올 건가 봐요. 아쿠아리스. 네, 아쿠아리스가 요 아이가 요 정도 햇빛에서도 보니까 색감 라인 살짝 그리면서 푸르기가 많이 나오네요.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여기는 요거 제가 오늘 아침에 요 아이들은 매일 물을 줘야 되나 봐요. 몰랐더니 매일 매일 물을 줘야 되더라고요. 네, 마름 속도가 이 토분이 또 빠릅니다. 그래서 그런가 매일 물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빗방울이.
네, 운이라는 에오니엄 속 아이 운이, 요 아이도 약간은 얼굴을 조금 공기 중에 습도를 네, 해서 그런지 얼굴이 좀 커지려고 해요. 약간 커졌죠, 예전에 비하면. 너무 땡글땡글 하던데 요 아이는 조금 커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윤기도 반질반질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보고 갑니다. 로즈가든. <laughs> 멀리서 네, 최근에 분갈이 해준 아이. 아, 이거 굉장히 심어주고 나서 화분을 또 옮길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요. 그냥 또 네, 넘어갑니다. 아유, 그냥 좀 색다르게 보죠. 네, 그렇게 해서 저 로즈가든은 넘어갔고요. 이쪽으로 네, 아, 요 아이도 금옥이란 아이인데 보라보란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라보란 색감이. 와, 요게 청옥도 그렇고 요 시기에 통통해지면서 이 보라보란 색감이 나올 때 참 매력적이에요. 요 아이도. 네, 뭐 청옥, 금옥 입장을 네, 좀 잘 떨구죠. 그래서 요렇게 얼굴이 조금 길어진 얼굴 수형도 있는데 중간중간에 그냥 목대만 있는 부분도 많죠. 그래도 또 커팅해서 위로 올리고 이러면 되는데 제가 또 어떨 때는 요 아이를 굉장히 무심히 그냥 넘길 때도 많아요. 금옥. 그리고 또 저쪽에 네, 개나리 자스민이라는 아이가 어제는 완전 힘없이 그랬는데요. 다시 또 저게 힘을 탄력을 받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 네, 요 아이가 박하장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지금 색감이 살짝 올라왔네요. 붉은색이 조금 진해지고 뭐 이런 색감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어떨 때는 살짝 요 아이가 색감이 더 진해 보일 때가 있어요. 똑같은 그건데도 이제 약간 이제 분갈이 해주고 나서 네, 살짝이 네, 약간 빗물을 맞추면 좋은데 비가 만약에 계속 오면 요 아이는 비를 한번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약간 생기가 좀 있어 보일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네, 요 시기는 편안하게 또 빗물 네, 또는 수돗물을 관수를 하니까 좋죠. 요 박하장은 비가 계속 오면 한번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요 아이도 네, 에스메랄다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약간 색감이 드는 시기에 일교차로 인해서 은은한 이 색감, 붉은색이 살구색이라 그래야 되나? 네, 그런 색이 나오네요. 그것도 참 매력 있습니다. 이 에스메랄다, 에메랄드, 에스메랄다가 아니라 에메랄드. 진짜 헷갈립니다. 저 아이는 에스메랄다고 요 아이는 에메랄드이고 그 바다 색감 있죠. 하늘 색감, 에메랄드 빛감 뭐 그렇게 하는데 그 색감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은데 자꾸 에스메랄다라고 하네요. 큰일입니다, 진짜. 네, 항상 <laughs> 말하고 입하고 따로 놀아서 네, 어떨 때는 진짜 큰일이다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혓바닥까지 네, 저절로 <laughs> 차는 거 보니까 좀 슬프기는 슬픈가 봐요. 말하고 입하고 따로 노니까, 그죠?
요렇게 네, 별다른 네, 소식은 없지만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일교차 또는 네, 공기 중에 습도로 얼굴을 좀 마구마구 풍성하게 만드는 아이들도 많고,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네, 조금은 예쁜 네, 시기 중에 절정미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장 예쁜 시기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렇게 해리 왓슨도 한번 볼게요. 저 아이도 상당히 지금 얼굴을 많이 크게 만들었죠. 이게 뒤에 배경이 좀 안 이뻐서 그랬는데 이 아이도 너무 예쁘네요. 지금은 쭈글쭈글한 입장도 있는데 예쁩니다. 아무튼 네, 오늘은 이렇게 네, 옥상 다육 소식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네, 다육들이 향연해서 네, 아침 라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네, 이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사랑합니다.